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죽도록 얻어 터지더니 청와대는 이제 꿈틀하는가? 막강한 한미 연합방위체제 복원하고 전 국민이 하나로 뭉쳐 일전불사의 각오로 대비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청와대는 십칠 일 북한 김여정이 문 대통령을 향해 꼴불견이니 혐오스럽다느니 하는 등의 막말을 쏟아낸 것에 대해 몰상식한 행위다. 남북 정상 간 쌓아온 신뢰를 근본적으로 훼손하는 일이다. 북측의 이런 사리 분별 못하는 언행을 우리로서는 더 이상 감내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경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윤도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문재인 대통령은 육일오 공동선언 이십 주년 기념사 등을 통해서 전쟁의 위기까지 어렵게 넘어선 지금의 남북관계를 후퇴시켜서는 안 된다. 남과 북이 직면한 난제들을 소통과 협력으로 풀어나가자는 큰 방향을 제시한 것이었다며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그런데 김여정 제일 부부장은 이런 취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매우 무례한 어조로 폄훼한 것은 몰상식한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북측은 또 우리 측이 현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대북 특사를 파견하겠다고 비공개로 제의했던 것을 일방적으로 공개했다. 전례 없는 비상식적 행위이며 대북 특사 파견 제안의 취지를 의도적으로 왜곡한 처사로 강한 유감을 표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북측의 일련의 언행은 북쪽에도 도움이 안 될 뿐만 아니라 이로 인한 모든 사태의 결과는 전적으로 북측이 책임져야 할 것이다. 북측은 앞으로 기본적 예의를 갖추기 바란다고 했습니다. 대통령과 청와대가 북한의 김여정으로부터 식당의 칼제비에 이르기까지 동원된 북의 각계각층으로부터 차마 견뎌내기 어려울 정도의 욕을 차떼기로 먹고 국민들조차 그 모멸감과 분노에 뒤끓고 있을 때 뒤늦게나마 청와대에서 찍소리라도 낸 것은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너무나 교양적이고 사려 깊은 정상인이 미친놈들에게 몰매를 맞아 코뼈가 내려앉고 다리가 부러지고 만시창이가 됐는데도 이렇게까지 하시는 건 너무 심하신 것 같습니다. 또 그러시면은 가만히 안 있겠습니다 하는 소리같이 들려서 상황에도 맞지 않고 분노에 찬 국민 감정에도 맞지 않습니다.
발이 가려워 죽겠는데 겉에 신고 있는 구두를 긁고 있다면 시원하시겠습니까? 참다 참다 하는 것이라면은 깨지든지 부러지든지 무섭게 한방 해야 합니다. 그러질 않으니까 만만하게 보고 깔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놀리다가 욕하다가 툭툭 치다가 꽃뼈도 코뼈도 부러뜨리고 기를 꺾습니다. 그리고 부하를 만들어서 돈 뺏고 집의 것 훔쳐오게 하고 남의 것 강탈해서 갖다 바치게 만드는 것이 건달 깡패들 수법이라는 것을 모르셨습니까? 그게 싫으면 언젠가는 피 터지는 결전을 각오해야 합니다. 그게 동물 세계의, 동물계의 투쟁 원리입니다. 북한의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깡패 족보라는 것도 모르고 민족, 평화, 대화를 외쳐왔습니까? 육십팔 년도에 일이일 사태, 육영수 여사 피살 사건, 판문점 도끼 만행, 아웅산 테러, 칼기 폭파, 일, 이 차 서해 도발, 연평도 포격, 천안함 폭파, 동서남해 간첩선 잠수정 침투, 휴전선 침범, 무수히 발각된 간첩사건, 끊임없는 간첩 양성을 통한 남한사회 침투를 해온 것이 북한이었습니다. 최근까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미사일 시험 발사 등 휴전 이후 오십만 건의 협정 위반 사례가 있지만은 공식 자료에 따르면은 저들이 인정하고 유감을 표시한 사건은 판문점 도끼 만행 사건과 구십육 년도에 있었던 강릉 잠수함 침투 사건 등 특별한 몇몇 건 이외에는 모두 남한의 날조극이라며 우리에게 덮어 씌워왔습니다. 박상학 대표가 작년 일 년 동안 띄운 대북 풍선만 열한 번이나 됐지만은 북한은 유독 금년 삼월 삼십, 오월 삼십일일에 띄운 풍선만을 심각하게 문제를 삼고 내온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하나는 미국의 철저한 대북 제재와 봉쇄 조치로 북한의 경제, 통치자금, 인민생활이 엉망진창이고 폭발 직전까지 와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김정은이 건강 등의 문제로 김여정에게 막강 파워를 심어주기 위한 차기 지도자 양성 프로그램을 가동한 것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 있습니다. 이번 일도 치밀한 시나리오 아래 김여정을 주인공으로 만들어 그의 절대적인 영향력을 과시하면서 북한 주민들의 신뢰를 구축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북 풍선 금지법을 만드느니, 대북 접촉 확대 입법을 하겠다느니, 또 철도 도로 연결 사업을 서둘러 추진하겠다느니, 특사를 보내야 한다느니, 특사는 내가 적격이라느니 하며 헛물을 켜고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요즘 섣불리 날뛰는 사람들을 보면 김여정의 담화를 읽어보지도 않았는가 싶기도 하고, 읽어보았다면 글을 읽어도 문자 해독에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들처럼 여겨집니다. 어떤 사람은 태영호 등 탈북자가 국회의원이 돼서 그렇다며 기회만 있으면은 탈북 국회의원들을 깎아내리고 씹으려고 하는 쫌팽이들도 있습니다. 국가의 현재와 미래, 앞뒤와 남북까지 내다보며 깊이 생각해야 하는 국회의원이 아니라 시골 노인정 늙은이들만도 못한 사람들이 되는 대로 짓거리는 것 같습니다. 김여정은, 아니 북한은 이번에 문재인 정권을 단단히 조여 겁을 주면서 천조가 됐든 이천조가 됐든 돈으로 결판을 짓든지 남한에 대해 실질적 지배를 할 수 있도록 법과 제도를 완벽하게 만들어 와라. 그렇지 않으려거든 대통령이고 특사고 얼씬거릴 생각도 하지 말라고 하는 내용 아닙니까? 아마 저들은 이 단계, 삼 단계 압박을 가하면 무엇을 퍼주든지 전쟁은 막아야 할 것 아니냐며 앞장서는 자들이 나오고, 그러면 그 뒤를 따를 어리석은 자들이 청와대, 정부, 여당, 정치권, 시민단체, 언론, 법원, 검찰 얼마든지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그 점은 상식 있는 국민들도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우리가 취해야 할 명, 명확한 길은 군이 완벽한 방위 임전 태세를 갖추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어설프게 굴던 대미 대일 외교의 가닥을 바로 잡겠다는 결의를 다지고 막강한 한미 방위 체제를 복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군관민이 하나로 똘똘 뭉쳐 일전불사의 각오로 정신적, 군사적 무장을 굳건히 하는 겁니다. 잘하면 이번 일을 전화위복의 좋은 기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상종 못할 깡패 집단인 북한에게 질질 끌려다니며 피까지 다 빨리고 병신 취급을 받을 겁니까? 죽을 각오로 나서면은 살지만은 겁먹고 주춤주춤 물러서면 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가진 것 다 뺏기고 얻어 터지고 바보 취급받으며 종노릇 하다가 끝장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길을 택해야 하겠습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